통과한 특검법은 이제 재판 검열까지 하겠다고 합니다. 저는 이것이 아무런 준비 없이 무도하게 시작했던 내란 정당몰이의 끝이고 마지막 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내란 정당몰이를 종식하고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을 향해서 반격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온 당원과 온 국민과 함께 힘을 합쳐서 내란 정당 몰이를 종식하고 이재명 정권의 반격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정홍섭 특검의 무도한 압수수색이 결국 이재명 정권의 목숨을 단축하는 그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